골목골목을 누비며 만나는 미추홀구의 매력, 다음 코스는 어디일까요?
여러분, 양지탕 어울림 공간에서 인천의 또 다른 숨은 명소로 뿅 이동을 했습니다. 과연 이곳은 어디일지 제가 살짝 알려드리면은 주안 스포츠 문화센터인데요. 안에 본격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시죠.
미추홀구 주안동, 옛 재흥시장 자리에 새롭게 들어선 주안스포츠문화센터는 지상 3층 규모의 스포츠 문화 복합 공간입니다. 다양한 체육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누구나 건강하게 땀을 흘릴 수 있죠.
이야, 확실히 깨끗하고요. 시설도 최신식이에요. 아, 요가도 하고 싶고, 아, 뭐라 해볼까? 아까 양지탕에서 제가 뭐 씻고 왔잖아요. 여기는 샤워 시설까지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운동을 열심히 하고 씻고 가야겠어요. 어? 공소리가 들리는데요, 공소리? 탁탁탁탁. 탁구 아니야? 탁구? 탁구? 여기에요, 여기.
진지함이 최고조에 달한 탁구장. 승부욕 가득한 주민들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강사분 맞으신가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아, 뭔가 포스가 딱 났어요. 아, 근데 여기 탁구장인 건 알겠는데 지금 뭐 이거 어떤 뭐 수업하시는 건가요?
맞아요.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은 중급반 시간이에요.
아, 근데 제가 지금 딱 중급반에 제 실력에 맞는 반에 제가 딱 때마침 찾아왔네요. <laughs> 그러면은 여기 주안 스포츠센터에서 혹시 강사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네. 여기에서 뭐 좋은 점이 있을까요?
여기가 다른 곳에 비해서 지어진 지가 별로 안 돼서 조금 깨끗하고 청소도 자주 해줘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되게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중에서도 뭐 탁구가 최고다?
최고죠. <laughs>
<laughs> 최고령 회원님이 96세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지금 계신 회원님들 중에서는 어디 계시나요? 최고령 회원님.
여기 우리 회원님, 서공렬 회원님 <laughs> 도망가시면 <laughs>
어! 아, 너무 젊으신데요? 너무 젊으신데요?
아니, 82.
혹시 연세를 여쭤봐도 될까요? 아! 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탁구가 전신 운동이잖아요. 몸도 이렇게 쓰고 팔도 쓰고 다리도 많이 움직이는데 괜찮으신가요?
그죠? 예, 예. 유연성이 좋아져요. 팔다리가 이제 자꾸 움직이니까 건강에도 좋고.
아, 이 탁구 공술이 너무 좋은데요. 혹시 저랑 대결 한번 하실 분 어디 계세요?
저요, 저요, 저.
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어떻게 탁구 좀 치시나요?
아, 지금 한 1년 정도 쳤는데요. 이제 기초 정도 조금 이제 된 겁니다.
오!
이제.
아, 근데 1년 정도 치신 실력으로서 저랑 이제 대결을 하시려고 손을 드셨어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자신 있으세요?
아, 상대를 잘 모르니까 자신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laughs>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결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처음이니까.
선생님, 이게 처음이라서 그래요. 예, 아, 제가 몸이 조금 안 풀렸는데, 몸을 좀 풀어보고.
네네네. <laughs> 네.
자, 갑니다.
네. 아, 여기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선생님이 서브해주세요.
<laughs>
아. 오! 오!
아, 여기, 아유. 아, 탁구를 너무 못 치시네요.
아, 몸이 안 풀려서 그래요.
제가. <laughs> 그래요. 예, 라켓은 여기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손을 끝까지 대시고, 네네.
오, 네.
쫙 올라가는 겁니다.
오!
이렇게 쫙 이렇게.
어떻게,
허리는 그대로 하시고, <laughs> 이렇게 쫙.
아, 쭉!
네네네.
오!
네.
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오!
아유, 아유, 내가 못했네. <laughs>
오!
아, 두 번.
주안 스포츠문화센터에서 요즘 가장 인기 있는 특별 강좌는 바로 근력 운동인데요. 전문 강사의 꼼꼼한 지도 아래 기초 체력부터 근육 강화까지 단계별로 배울 수 있습니다. 최신식 기구들로 가득 찬 헬스장도 인기 만점인데요. 이곳에서라면 몸짱이 되는 것도 시간 문제입니다. 깔끔한 시설 덕분에 쾌적하게 운동이 가능합니다.